조용조용하게 말하는 편인데
잔잔한 호수와도 같은 평정심을 유지하던 남자의 마음을
제가 꼭 질투를 하게 만들겠습니다.
한순간 일렁이게 만든 여자.
좋아요.
<laughs> 음, 아, 네, 너무 좋고요. 실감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엉뚱한 매력에 웃는 모습까지 닮은 김소연 이상우 부부의 러블리한 이야기를 연관 검색어를 통해 들여다봅니다. 스타 부부 연구소. 이들의 첫 만남은 이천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주말 드라마 가화만사성에 나란히 캐스팅된 두 사람.
일에, 일에 대해서는 어, 꽤나 실력이 좋은 의사지만 생활하는 부분에서는 좀 빈틈도 많고 좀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연기하면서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이겠지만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 속에서 애틋한 연기를 펼치더니 어느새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게 됐고, 용기를 낸 이상우 씨가 김소연 씨에게 전화를 걸어 촬영 날만 기다린다는 취중 고백을 했다고 하죠.
나에게 있어 연애란 없을 수 없는 입니다. <laughs> 네.
결국 만남을 이어간 두 사람은 그해 구월 열애를 공식 인정합니다. 연예계 공식 커플로 거듭난 뒤 이들의 사랑은 더욱 불타올랐는데요.
잘하는 것 같아요. 연락도 잘하고 잘 받는 거 좋아하고 전화 받는 거 좋아하고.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삼시세끼를 먹으며 데이트를 하다 보니 다크서클까지 생겼다는 김소연 씨.
아침은 꼭 잘 챙겨 먹고 밥 다 잘, 잘 챙겨 먹고 기본적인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급기야 오토바이까지 장만해 헬멧을 쓰고 서울 곳곳을 누비며 비밀 데이트를 즐겼다고 합니다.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도 그리워 이럴 바엔 결혼을 하는 게 낫겠다 싶었다는 두 사람은 열애 구 개월 만인 이천십칠 년 유월 강남의 한 웨딩홀에서 결혼식을 올리는데요. 조용히 예식을 치르고자 하는 두 사람 뜻에 따라 기자회견 등의 별도의 행사는 없었지만 축복해준 모든 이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죠.
두 분께서는 굉장히 진짜 배려가 깊다고 느낀 부분이 이렇게 예식을 예쁘게 잘 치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초대하신 하객분들이 좀 잘 편하게 오셔서 잘 식사 맛있게 하고 가시는 거에 좀 많이 집중을 해서 저희 쪽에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그런 부분을 제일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과거 이들의 결혼 소식에 서운함을 드러냈던 이상우 씨의 절친 심영탁 씨는
갑자기 기사로 오늘 결혼 발표를 또 봐가지고 이상우 결혼 축하한다.
두 사람과 함께 찍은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며 축하에 나섰습니다.
좋아요.
<laughs> 음, 아, 네, 너무 좋고요. 실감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후 이들의 삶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마인드 컨트롤을 하, 평소에 하, 하려는 좀 그런 성향이 있어서 안 좋아도 좋은 거고 평정을 유지하려는 게 있어요. 평소, 평소에.
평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한 삶을 추구하던 이상우 씨의 영향을 받아
그러니까 예전에 좀 이렇게 계속 뭐 뭔가에 몰두하고 있고 신경 쓰고 있고 좀 예민해 보였다면 일할 때도 좀 편안해 보인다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어서 아, 이런 게 또 결혼의 장점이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린 나이에 연예계 생활을 시작해 가보지 못하고 해보지 못한 것이 많았던 김소연 씨를 세상 밖으로 끌어낸 사람도 이상우 씨였습니다. 그리고 생각지 못한 부분에서 다름을 느낀 일화도 있었죠. 한겨울에도 보일러를 잘 틀지 않는다는 이상우 씨.
열이 좀 많아요. 시원하게 낮춰서 지낸다든가 실내에서는.
바깥 추위에 서운함을 느끼지 않으려면 적절한 실내 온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독특한 신념을 갖고 있어 평소 추위를 많이 타는 김소연 씨에겐 당혹스러운 일이었는데요. 타협 끝에 십일월 이일 김소연 씨의 생일날 함께 보일러를 작동시키자는 약속을 해 이제는 생일날만 손꼽아 기다리게 됐다는 귀여운 일화가 화제가 됐죠. 조용하고 진지한 듯 보여도 반전 매력을 지닌 김소연, 이상우 씨.
저는 좀 약간 개그 본능이 있어요. 스스로 <laughs> 있다고 느끼는데 믿고 있는데 어, 이런 뭔가 재밌는 걸 하고 싶었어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 차원의 매력과 솔직한 입담은 각종 예능에서도 빛을 발하는데요.
말을 또 너무 조리 있게 못하고 제가 그 예능 나가서도 얘기했지만 좀 불편한 모습들이 재미있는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매력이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예.
엉뚱하지만 이 귀여운 부부, 때론 질투쟁이로 돌변할 때도 있습니다. 작품을 하다가 상대 역과 스킨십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기자
혹시 질투할 거야? 라고 물어봤는데 어, <laughs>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근데 본인은 <laughs> 근데 본인은 절대 질투를 안 하고 무한 이해를 하겠다며
질투 따위는 없다며 평정심을 유지한 이상우 씨. 하지만
말로는 아 무슨 그냥 다 배우가 다 하는 거지, 일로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막상 요번에 러브라인이 좀 있어서 어, 이렇게 몇 번 보긴 같이 봤는데 냉장고로 그냥 조용히 가서 한 캔만 딱 두 번 먹었습니다 지금. 예.
아, 그랬군요.
<laughs> 전 질투 안 해요.
네.
함께할 때 더욱 빛나는 두 사람, 연기 앞에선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는데요.
쉬지 않고 조금 일을 열심히 한 편이라 주말 드라마의 황태자까지는 아니지만 주말 드라마 개근상 정도는 받을 수 있을지 않을까.
결혼했고 또 신혼이기 때문에 쉬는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신혼여행 갔다가도 좀 일찍 돌아올까요? <laughs> 이럴 정도로 어, 작품을 매우 매우 기다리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작품마다 결이 다른 연기를 보이고자 갖은 노력을 펼치고
액션 스쿨 가서 좀 배-, 트레이닝, 트레이닝도 하고 그다음에 피부 톤도 너무 하얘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태닝 같은 거 좀 하고
때론 상대역이 되어 서로를 돕곤 합니다.
연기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예, 잘 맞춰주는 사람이 집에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죠?
아, 예, 너무 좋아하고요.
네.
제가 캐스팅 된 날 제가 흘린 감동의 눈물보다 더 많은 눈물을 실제로 흘리진 않았지만 어, 그만큼 표현을 해줬습니다. 네.
특별 출연의 기회가 생긴 날 내일처럼 앞장서는 이상우 씨의 모습에 또 한 번 반했다는 김소연 씨.
지금 현재 다른 드라마를 하고 있음에도 집에서 연습도 많이 하고 안경을 쓸까 말까 고민도 하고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열심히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연기의 신 이런. <laughs> 예.
작품 속 인연으로 시작해 연인에서 부부까지 어쩌면 이들의 만남은 정해진 운명이 아니었을까요?